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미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제가 음, 어, 어, 그 사슴벌레, 넙대 사슴벌레가 그 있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지금 키우고, 키우고 있는데요. 밥을 아직도 못 샀어요. 어디 사는지 몰라서. 근데 이제 알아왔습니다. 그, 또 그 홈플러스 있다 그러는데요. 그 오늘 가서 살 건지 어, 돈이 모자르면 나중에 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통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열면은 아무것도 없이 보이지만 지금 이쪽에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얘가 지금 엄청 배고픈 것 같은데 빨리 어, 먹이를 사줘야겠어요. 음, 먹이를 빨리 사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지금 먹이가 없고 얘는 갑자기 창문에 붙여 있어가지고 했는데, 아, 이거 막아야 해. 아무튼 이 아이를 지금 제가 키울 거니까 그 만약에 사슴벌레들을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제가 더 모르는 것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